0 2 1 2 3 0 1 2 3 0 1 2 3 0.
누가 그렇게 해, 피팅 모델이?
이런 거 아니야?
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그냥 걸어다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.
근데 그냥 이렇게 어디 막
이렇게.
알죠, 알죠. 이 느낌 알죠?
살짝 벽에 기대줘야지 다리가 길어 보인다.
이렇게 가는 거? 이런 거 봐.
기본적인 거 아니야? 이게 기본적인 거?
저희가 이제 화이트로 맞춰봤는데 저희는 이제 화이트에 베이지하고 검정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좀 가을 느낌이 날 수 있게 트렌치 코트를 일단 입어줬고 액세서리는 이런 거 검은색 포인트.
약간 나들이 가는 패션?
너 컨셉 잘못 잡았구나. 저는 대학생, 딱 대학생.
저희는 빨간 낭만 셔츠를 입었습니다. 완전 박시한 느낌으로. 남친 셔츠 입은 것 같지 않나요?
왜냐면은
프리 사이즈인데 이제 저한테 맞춰서 나왔어요. 이게 이제 여성분들이 입으시면은
우리 희진이 키가 180 좀 안 되거든요.
근데 한 여기 한 허벅지 반쯤까지 내려오네요.
우리 이제 팔짱 껴봐.
끼기 싫지만 판매를 위해선.
너무 올리지 마.
아, 올리지 마.
야, 피팅 모델이니까 웃어. 표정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웃음이 안 나오는데.
사랑스럽다 이렇게 해야지. 누나가 사랑스럽다.
잠깐만, 표정 잠깐만.
여기 뒤에 이렇게?
거기.
아, 내가 이거 찍었잖아.
뒤 돌아서 찍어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하라고.
주문할 거 있으면 주문을 해. 나한테.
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
주문하라고.
먹어봐. 좀 이렇게 내리깔고 이렇게 웃어봐. 아니, <laughs> 그렇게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미소 지어봐. 어떻게 해야 돼? 성숙하게?
우리 벽 짚기 해보자. <laughs> 어때? <laughs> 어차피 우리 컨셉 예쁜 거 아니거든.
우리 컨셉 뭔데?
우리 컨셉 웃긴 거.
힘드네요. 아, 이거 쇼핑몰 하시는 분들 좀 힘들겠다. 이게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찍나 보다.
하품했어? 나무야? 나무야. 너 진짜 착하다. 너 어떻게 촬영하는 거 딱 알고 이렇게 서 있어?
잘 찍어줘야지.
잘 찍고 있어.
진짜.
최선을 다하고 있어.
너 진짜 사진 못 찍는다. 나 지금 런던에 놀러온 한국인 유학생이다. 우리 주한이 눈이 졸렸는데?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지?
앞에, 앞에.
이게 무료 배송이고 저희가 진짜 마진 얼마 안 남기고 정말 원가에 가깝게 저희가 판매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맞아. 솔직히 무료 배송이면은 진짜.
저희 같이 이렇게 입고 사진 찍고 인증샷 인스타 같은 데 올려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좋아요도 누르고
<laughs> 아, 주는 줄 알았더니 찾아가서 뭘 드리는 거야 아니라 좋아요.
찾아가서 좋아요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저는 피팅모델 된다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. 표정이 다양해야 돼. 포즈도 그렇고.
나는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 사진 찍어본 건 처음이야. 힘들어. 장소 찾기도 힘들고, 나 옷, 그다음 옷 갈아입을 때도 좀 그랬고.
장소 찾기. 맞아, 옷 갈아입는 것도 힘들고. 이제 포즈 취하는 거.
재욱이는 쉬운 일은 없다.
역시 쉬운 일은 없다.
재질이 좋아. 가을에 입기 딱 좋아. 가을에 입기 딱 좋고 가을에 아우터 그리고 겨울엔 이너로 입기 딱 좋은 재질이에요. 마음에 들어.
싸구려 티까지는 않습니다.
응.
기침 나올 것 같아요.
댓글에 저희 링크 달아놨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구매해주세요.
다 저의 용돈이 됩니다. 사줘.
우리 커플티 입자, 여러분.